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입니다. 일곱 교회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 주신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은 아멘이시고 충성이시고 참된 증인이시고 창조의 근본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충성, 참된 증인. 이런 단어를 들으면 마음이 어때요? 뜨겁지 않나요? 예수님은 뜨거운 분이십니다. 아멘이시고 충성이시고 참된 증인이십니다. 또한 창조의 근본이십니다. 이 창조의 근본이라, 이 근본이란 말은 시작이란 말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는 그 단어가 이 근본이라는 뜻이 단어입니다. 이 시작이란 말이에요. 아르케라고 들어보셨죠? 예수님이 창조에 해당한 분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에요. 그 과학자들이 우주 기원을 연구하면서 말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빅뱅이라고요. 큰 폭발로 우주가 나타났다. 큰 폭발은 폭발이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주를 창조하셨으니까 그 폭발과 같은 그러한 뜨거운 능력으로 세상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 라오디게아 교회 문제와 관련되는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라오디게아 교회 문제가 뭐냐? 미지근합니다. 앞에 교회에서는 칭찬도 있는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칭찬도 없이 책망만 있습니다. 차지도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하다. 사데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 책망만 있습니다. 앞에 사데교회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실제로는 죽은 교회. 사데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가 비슷하죠. 죽은 교회, 산 것 같으나 죽은 교회하고 미지근한 교회. 이 모습이 서로 통하지 않나요? 사데교회나 라오디게아 교회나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사실은 죽은 교회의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할 때 이 믿음은 뜨거운 믿음이어야 해요. 차든지 뜨겁지 하라는 것은 차가워라 아니고요. 뜨거워라 하는 반어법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부모가 자녀에게 그렇게 하려거든 집 나가라 하는 것은 잘했어. 집에 잘 있거라. 그런 말씀 아닙니까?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 그 뜨거운 믿음을 가져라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입에서 토하여 버리리라. 16절에 여기에 이제 괄호 회개하지 않으면 입에서 토하여 버리리라. 이렇게 할 수 있죠. 회개하지 않으면 입에서 토하여 버리라 하는 것은 이 예수님하고 안 맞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먹다가 입맛이 안 맞으면 토해 버리죠. 그 예수님의 입맛이 안 맞아요. 예수님의 입맛이 뭐냐? 거룩과 진실입니다. 아멘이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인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거룩과 진실을 잃어버리고 아멘도 아니고 충성되지도 않고 참된 증인도 아닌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토해 내신다는 겁니다. 그 회개하지 않을 때 주는 벌하고 똑같아요. 입에서 토하여 버리리라. 예수님이 토해내면 천국에서 토해내는 거나 같죠. 상은 구원이고요. 벌은 구원받지 못하는 겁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왜 그렇게 미지근하나? 그 이유가 분명해요. 17절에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부자라서 부족한 게 없다 합니다. 이 자본주의 시대에 자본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 아닙니까? 이 인류가 오랫동안 가난하게 살았는데 이 근대 이후 현대 이제 자본주의 시대 되면서 많은 사람이 풍요를 누리고 있습니다. 부족한 게 없다. 돈이 있으니까 놀러 가야 되고 옷을 입고 꾸며야 되고 바빠요. 옛날에는 먹고 산다고 바빴는데 이제는 자기 욕구, 욕망을 채우는데 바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교회 생활 하지 못한 이유, 돈 버는데 바빠서 그렇습니까? 실은 대부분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한다고 그게 바빠서 못해요. 물론 아직도 돈 버는데 밤낮이 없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요. 근데 많은 사람이 자기를 위해서 사는데 바쁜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사는데 바쁘다. 하나님에 대해서는 믿음이, 그 마음이, 사랑이 식은 겁니다. 이것은 앞에 에베소 교회에 주신 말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말씀하고 통하지 않습니까? 처음 사랑을 잃어버려요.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었습니까? 뜨거움이 식었다는 거죠. 미지근해졌다. 서울에 있는 교회는 어떤가요? 7교회 읽었는데 어느 교회와 가까운 것 같습니까? 빌라델비아 교회나 서머나 교회와 같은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 하는 그 표대는 분명한데 지금 교회 모습이 어떠냐 이야기입니다.
내가 이 말씀이 주는 책망을 잘 들어야 돼요. 그 책망과 함께 해결책을 제시하잖아요. 그러면 그 해결책을 잘 들어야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해결책은 사라입니다. 그렇게 돈 많은 부장가 그러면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흰옷을 사라. 안약을 사라. 금을 사랍니다. 믿음의 금을. 금 같은 믿음을 사라. 흰옷, 흰옷의 믿음이 뭔지 아시죠? 앞에서도 그 상으로 흰옷을 주리라 그러죠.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 흰옷 입은 사람들이 있고 천사들도 흰옷을 입었어요. 하늘의 사람들은 다 흰옷을 입었어요. 흰옷의 믿음은 땅의 지체를 죽이고 하늘의 영을, 우리의 영을 위해서 살아가는 영적인 믿음입니다. 그리고 보는 믿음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을 사란 겁니다. 무엇으로? 돈으로. 그러니까 돈 때문에 아, 난 부족한 게 없어. 그렇게 믿음이 미지근해졌으면 그 돈으로 자기 욕구와 욕망을 위해 살지 말고 믿음을 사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을 섬기려면 돈 듭니다. 가끔 이런 분이 있어요. 하나님이 무슨 뭐 돈을 원하노 그래요. 하나님이 돈을 원하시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믿음을 요구해요. 여러분의 믿음과 여러분의 믿음의 마음과 믿음의 시간과 믿음의 몸과 믿음의 돈도 원해요. 이런 하나님이 이상한 겁니까? 이렇게 가르치는 목사가 이상한 거예요? 성경의 하나님은 이상한 하나님인가요? 부자 청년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가난한 자에게 돈을 다 주고 나를 따르라. 아, 그냥 따를 수도 있는데 돈을 다 처리하고 나를 따르라. 그 부자 청년이 돈이 아까워서 돌아갔죠. 지금도 많은 사람이 돈이 아까워서 교회 다니지 않은 사람도 있고요. 교회 와서 돈 때문에 믿음생활 제대로 못한 사람이 부지기수입니다. 그 부자 청년이 돌아간 뒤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가난한 자에게 돈을 다 주고 나를 따르라 하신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게 낙타가 바늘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부자가 천국에 가는 게 불가능하다 합니다. 어떻게 가능한가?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말인즉 이걸 영어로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만 의지하는 사람만 부자라도 천국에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돈으로 믿음을 사는 사람이라야 천국에 간다는 겁니다. 돈으로 살아. 이것을 회개하라는 말씀과 연결해 보세요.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는 회개하라는 말씀은 없어요. 없지만 그러지 않으면 하고 말씀하죠. 그러지 않으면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회개하지 않으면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절 보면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한답니다. 사랑하니까 책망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징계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책망하실 때 가인처럼 얼굴 쳐들고 나한테 왜 이러시나 하고 불만을 터뜨리지 마시고 책망하시는 말씀을 잘 들읍시다. 예? 잘 들읍시다. 사랑하시기에 책망하신다는. 사랑하시기에 우리에게 문을 두드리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려 열어라. 우리의 마음이 미지근하여 처음 사랑을 잃어버려 문을 닫고 있잖아요. 그 마음의 문을 열어라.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열심을 내어 회개하는 믿음이 무슨 믿음이냐? 문을 열고 예수님과 함께 먹는 믿음입니다. 문을 여는 믿음. 마음의 문, 믿음의 문입니다. 이 문을 열려면 마음이 뜨거워야 되고 믿음이 뜨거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마음을 닫고 있고 마음을 막고 있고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것들을 치워야 하는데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만 그것을 치워버릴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니까 그 닫힌 문을 열지 못하는 겁니다. 아깝잖아요. 그걸 치워버린 게 아깝잖아요. 내 욕과 욕망이고 내 자랑인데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지 않으면 문을 열지 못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는 것. 이게 천국입니다. 새 예루살렘 뒤에 보면 22장에 보좌로부터 생명수가 나와 그 강가에 12 과일이 열려요. 그 과일을 먹어요. 그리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어요. 천국은 먹는 나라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는 나라입니다. 교회에 오셔서도 먹잖아요. 우리가 함께 밥을 먹죠. 그 밥을 먹으면서 함께 우리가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는 거예요. 뜨거운 마음으로 교회 생활 합시다. 21절 보면 이기는 자에게 주는 상, 그 상도 먹는 내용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와 함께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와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천국에서 왕노릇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는 상은 보좌에 함께 앉아 왕노릇하는 천국은 성도가 왕노릇하는, 그리고 성도가 생명수에 그 나무의 열매를 먹는 영생하는 나라입니다. 이 일곱 교회 주시는 상은 구원의 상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벌은 이 땅에서 환난 시험의 때를 겪는 겁니다. 성도님들, 요한계시록은 초대교회에서부터 지금까지의 시대를 두고 계시하는 말씀이지만 특별히 이 마지막 때를 염두에 두고 주시는 말씀이 분명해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근대 전에는 요한계시록은 설교하지 않았어요. 근데 특별히 이스라엘이 저렇게 팔레스타인에서 독립을 하고 그리고 세계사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요한계시록이 읽혀지고 설교되기 시작한 겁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 요한계시록을 읽었거나 설교를 들으신 분이 거의 없었을걸요? 이 교회에 와서 들은 거 아닙니까? 시대가 되어서 그렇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시간대를 알아내야 합니다. 서울이기는교회 성도들은 지금 급하게 문을 두드려 열어라 열어라 나와 함께 먹고 마시자, 나와 함께 저 나라에 들어가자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고 믿음의 문을 여시길 바랍니다. 그 식었던 처음 사랑을 뜨겁게 뜨겁게 데워 열심을 내어 회개하여 그 마음을 데워 이 말씀을 읽고 들음으로 마음의 문을 엽시다. 미지근한 마음, 이 식은 마음을 어떻게 뜨겁게 하느냐. 열심을 내어 성경을 읽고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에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저나 여러분들 다 이 말씀을 읽고 듣고 뜨거운 마음으로 살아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을 읽었고 오늘은 특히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을 읽었습니다. 미지근하다고 책망하시면서 살아 살아 살아고 하시는 예수님, 오늘 이 자본주의 시대에 우리가 돈 때문에 천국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소서. 돈을 써서라도 믿음을 사게 하소서. 천국을 가지게 하옵소서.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아듣는 성도가 다 되게 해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